자, 백핸드도 마찬가지야. 뭐 확 돌려요 그냥. 그렇지. 몸이 돌아가면 그렇지. 스윙이 자동으로 라켓이 따라오잖아. 그렇지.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몸이 돌아가는 거야. 몸이. 그렇지. 그렇지. 예. 딱 어깨 틀어놨다가 회전. 그렇지. 틀어놨다가 회전. 그렇지. 나이스. 나랑 하는 이 연습에서는 오늘은 실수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 더 내려놔요. 그러니까 에라 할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생각을 좀 마음껏 한번 때려보자 하고 그냥 자신 있게 좀 빵빵 더 때려봐. 약간 맞는 순간에 에라 할까봐 스윙을 자신 있게 확 못 뿌려.
아, 그러니까
그래도 들어가. 그렇지. 예. 그렇지. 스윙이 가끔 작아요, 너무.
작아요? 아,
너무 작아서, 작으니까 어떻게 돼? 힘이 안 나잖아. 작으면.
백스윙이.
그렇지.
아, 아,
더 여기까지. 몸을 틀어서 백스윙을 좀 더 충분하게 해서 뒤에서부터 몸 좀 회전력으로 더 쳐요.
닫아야 되는.
그렇죠. 닫고, 그렇죠. 라켓도 좀 더 빼고, 그렇지. 작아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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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이 달라.
아,
힘이 달라. 맞는 순간에. 그렇지. 더. 라켓 더 빼. 쭉. 그렇지, 그렇지. 더. 약간 오버할 정도로 더 쭉. 그렇지. 이렇게 몸을 틀으라고. 그렇지. 나이스. 그렇지. 괜찮아, 괜찮아. 얘도 더 다리 쭉 들어가야죠. 쭉 앞으로. 왼발, 왼발, 왼발. 다시, 다시, 다시. 쭉. 그렇지. 그렇게. 그렇지. 그렇지. 더, 몸 더, 몸, 틀어, 틀어, 틀어. 그렇지. 몸 더 틀어. 쭉. 그렇지. 그런 식으로. 응. 그렇지. 그런 느낌이야. 그게 타이밍이 잘 맞으면 이런 파워가 나온다. 그렇지. 이런 파워가 나와야지. 그렇지. 잡히면. 그렇지. 더, 몸 못 튼다. 몸을 틀어라 했잖아. 더. 틀어. 그렇지. 과감하게. 몸 틀어줘요. 그렇지. 과감하게 몸 틀어. 그렇지. 하이 레벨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몸통 트는 연습도 되게 많아. 여기서. 포인트.
어.
백핸드.
그 사발렌카 백핸드 영상 보니까 이렇게.
응. 예.
이렇게 있다니까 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몸을 빨리 틀어놔야 돼. 몸을 못 틀면 늦죠. 라켓이 늦게 빠지니까.
아,
그렇지.
아,
몸통을 딱 틀어놔요. 그렇지. 잘했어요. 몸통 딱 틀어놔, 빨리. 그렇지. 예, 치기 전에 트는 게 아니라 딱 틀어, 미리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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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지. Nice. 그렇지. Good shot. 그렇지. Good shot. 그렇지. 그렇지. 예, 딱 돌려놓고 기다려요. 그렇지. 그렇지. 예, 실수해도 괜찮아. 자, 힘 모으고. 그렇지. 그렇지. Nice. 그렇지. 자, 왼손 더 쭉 앞으로 나가야죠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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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몸통, 몸통. 그렇지. 그렇지. Nice.